여러분들 진짜로 집으로 안 가면 고마워요. 우리 이제 근데 진짜 이제 마지막 인사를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재밌었어요? 마지막까지 너무 감사해요. 다음에 만나요. 인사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시즈니, 아, 여러분들 아시죠? 다? 시즈니 아이고, 시즈니 아이고, 시즈니 아이고, 시즈니 아이고! 여러분 사랑해요!
머리가 정말
빨리 드실게요.
뭐야? 여러분 내일 모레 만나요. 안녕.
사모예드. 여러분 오늘 너무 와줘서 너무 고맙고요. 저는 가보겠습니다. 제노 하우스.
안녕. 나야? 여러분들 와주셔서 너무 고마워요. 여러분 소리 질러!
제가 생각해봤는데요. 정말 저 여러분 때문에 핑크색 머리도 했고 여러분들 덕분에 전광판 아티스트라는 별명도 붙었고, 아 진짜 어떻게 이렇게 이쁜 이름들만 잘 만들 수 있는 거지 우리 친구들은? 그래서 저 인이어 핑크로 맞췄잖아요. 그리고 여기에는 뭐라 써져 있냐면 Always I love you. 여러분들을 항상 언제나 그 자리에서 계속 사랑해야겠다는 뜻이니까 여러분들 진짜 많이 사랑해요, 여러분들. 그러면 마지막으로
난 할 게 없잖아.
Sir, respect.
네. 일단 다시 이렇게 우리 돌아와서 칠드림이랑 같이 콘서트를 하게 됐는데 오늘 너무너무 재밌었고 여러분들 진짜 와주신 걸 너무너무 감사하고 앞으로도 우리 진짜 좋은 추억만 매일매일 쌓아갑시다. 정말 감사합니다.
오케이, 여러분들 이제 꿈에서 깰 시간입니다. 그래도 잊지 마요. 저희 칠드림이 언제나 여러분들의 꿈을 지켜줄게요. 알겠죠? 오늘 와주셔서 진짜로 감사합니다. 조심히 들어가요. 감사합니다.